식탁 위에서 인생이 자란다. 밥상머리 교육 이 인생을 만드는 7가지 비밀. 바쁜 현대사회에서 밥상머리 교육은 점차 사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함께 식사하는 시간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우리의 인생과 관계를 형성하는 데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밥상머리가 우리 인생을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7가지 비밀을 통해 알아볼까요? 1. 함께 먹는 밥이 관계를 만든다. 밥은 단순히 영양분을 섭취하는 것을 넘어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강력한 매개체입니다. 함께 식사하는 시간은 가족, 친구, 동료 간의 유대감을 형성하고 깊은 관계를 만드는 중요한 순간이 됩니다. 식탁에서 나누는 이야기는 서로의 삶을 공유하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죠. 2. 식사 시간의 대화가 아이의 마음을 키운다. 아이들은 식사 시간을 통해 단순한 영양분뿐만 아니라 부모와의 대화를 통해 정서적 안정감과 언어 발달을 이룹니다. 식탁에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고 경청하는 경험은 아이의 자신감과 소통 능력, 그리고 타인에 대한 이해심을 키우는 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3. 부모의 말투가 아이의 인격이 된다. 밥상머리에서 오가는 부모의 대화 방식과 말투는 아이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이고 존중하는 부모의 말투는 아이의 긍정적인 인격 형성에 기여하며, 반대로 비난이나 폭력적인 언어는 아이의 마음에 상처를 남기고 부정적인 인격으로 자라게 할 수 있습니다. 4. 바른 식습관은 평생 건강의 씨앗이다. 어릴 때부터 형성되는 바른 식습관은 평생의 건강을 좌우하는 중요한 씨앗이 됩니다. 식사 시간을 통해 다양한 음식을 접하고 균형 잡힌 영양 섭취의 중요성을 배우는 것은 아이가 성인이 되어서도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5. 감사 인사는 인생의 기본 예절이 된다. 식사 전후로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등 감사 인사를 나누는 습관은 삶의 기본적인 예절을 배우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음식과 음식에 담긴 노고, 그리고 함께 식사하는 사람들에 대한 감사함을 배우는 것은 전반적인 인성교육으로 이어집니다. 6. 스마트폰 대신 눈을 마주치는 시간이 필요하다. 현대사회에서 스마트폰은 식탁 풍경마저 바꿔놓았습니다. 하지만 밥상머리에서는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서로의 눈을 마주보며 대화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는 진정한 소통을 가능하게 하고 가족 간의 따뜻한 온도를 유지하며 서로에게 집중하는 법을 가르칩니다. 7. 따뜻한 밥 한 끼가 가족의 온도를 지킨다. 바쁜 일상 속에서 가족이 모두 모여 따뜻한 밥 한 끼를 함께 나누는 시간은 가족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정서적인 온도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고 사랑을 나누는 소중한 순간이 됩니다. 오늘 저녁 가족들과 함께 밥상에 둘러앉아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밥상머리 교육을 실천해보는 것은 어떠세요?